됐어? 달달이야? 엄마, 아빠.
우리 한번 이렇게 쭉 구경 가보자.
여기 안에 콩도 있거든요? 불가사리.
이도가 밥을 만들면 엄마가 이렇게 돌, 돌을 넣어서 콩처럼 넣어줄게.
응?
와, 지금 엄청 많이 날아갔다. 새우는 뜨거우니까 일단 조심히 먹어. 어, 저 비행기, 비행기.
아, 전투인데?
전투기, 전투기. 전투기 두 개가 날아가네. 이제 많이 식었어, 이제. 먹어도 돼. 그지?
그냥?
응. 어, 햇빛 따뜻하니까 여기 먹기 딱 좋다, 그치, 이도야?
응.
음. 음, 안에는 좀 뜨거워.
네?
조심해.
엄마 어디? 응.
집에 문이 많아서 좋지. 이도야.
응.
어, 생각보다 진짜 안 크다.
<laughs> 웃겨봐.
로프가, 로프가 너무 거대하다.
이게 무슨 소리야? 이거?
세 개면 되나?
응.
피자.
가지마.
응.
그지?
저 멀리 놓는데.
가져올게.
음. 응.
아빠도 모르지?
아빠가 놓쳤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이도의 생일 축하합니다.
조심 조심. 천천히 불어, 천천히 불어. 이도만 끌 수 있어.
고양이, 어, 고양이 있잖아. 이좀 꽉 잡을 거야. 어디서 고양이?
이게 저 물에 나무 보여?
아, 저기?
오, 여기도 여기 다 여기 다 지금 미치고 있잖아.
그러네.
응, 아, 그래. 그래, 그래.
어디? 아빠 안아줘. 힘들어요.
아니, 이도 걸을 수 있어.
안 힘들어.
안고는 못, 못 가, 공원.
힘들어. 힘들어. 저기 가는 고양이 있어?
고라니는 없어.
네?
고라니를 찾아.
철회양이에요, 이거?
그 사람한테 연락해봐야겠다. 응. 맛있지, 리조또.
응.
진짜 맛있더라. 또 먹고 싶, 빨리 먹고 싶어.
간다.
그러니까 이 고양이 다니는 길인가 봐.
뽕따 오랜만이네.
왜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이도 아직 어려서 별 많이 먹으면 화장실 계속 가야 돼.
개운해?
우리 집이랑 다르다.
이도 잘하네. 잘 먹겠습니다.
응.
자, 이도 한번 이거 노란 거 먹어도 되나 한번 보자. 한번 먹어봐.
엄마요.
안 매워?
응.
아, 너 참을지 알아?
응. 빨간 거는
응? 딸, 딸기인가 봐.
이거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래.
이거 맛있겠다. 근데 엄마 아빠 한번 먹어보고 알겠지?
응. 이거는
우와. 응. 맛있더라고. 달더라고 엄청.
뭐? 우리랑 놀아달라는 건가? 나랑 놀자는 건가?
응.
와, 이 까슬까슬하네, 이거?
밤, 밤이다. 밤, 밤송이.
감성이 저거.
저거 안에 이게 까면은 밤이, 어, 여기 밤이 있지?
아. 오, 있네. 근데 이게 안 먹어서 썩었다, 야.
음, 안에 저렇게 밤이 있는 거야.
사람들이 안 먹어서.
이도 얼마 전에 할머니가 산에 줘서 밤 먹었었지?
이게 밤이야. 근데 썩었어, 썩었어.
그 밤이 이렇게 밤, 까실까실한 밤송이 안에 들어있는 거야.
다 안 먹어서. 한 며느리가?
와, 이도야, 저기 새떼가 엄청 날아간다.
어디, 어디?
저기,
안 보인다.
저기, V자로 해서 가잖아.
와. 저 새, 새 날아가는 거 보여? 엄청 많은 새?
보여, 이제 하늘에 봐봐.
한번 봐봐. 보여?
저기, 보여?
근데 이런 새도 있어.
아, 저렇게 나, 저때 새떼들이?
새떼가 무리지어 날아가는 거야.
새들이, 어, 무리지어 날아가는 거야.
무슨 모양 같아? 손으로 이렇게 뿌이 하는 모양 같지?
응.
응.
우와.
아니, 저기.
저기?
저기 사진이 또 있다.
어, 저기도 있네.
아, 저기도 있네.
맞네. 이도 어떻게 알아? 여기 고라니가 일로 다니나 봐.
응. 왜?
어?
왜?
글쎄, 아빠도 모르겠네.
해.
뭐야?
예? 캉캉캉캉. 이거 어디 가는 거야?
아, 열두 시에 하네.
이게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가는 거야?
엄마 아빠 둘이 놀러 갔을 때.
이도, 엄, 이도, 이도는 어린이집 갔을
이도?
응.
때야.
응. 밥 먹어서 눈 부신 거야, 이도.
응. 아, 그런 거야?
그래서 이도가 이쪽으로
응.
음.
돌리기 시작했어.
아, 그래서 글로 둘이 시작한 거야?
응. 깜짝 놀랐어. 삑, 삑, 아주 삑, 작아요, 작아요, 아주 작아요. 삐, 삐, 아주 삐, 작아요.
<laughs>
산대아버지.
오! 자, 이번에 또 어려운 거. 음.
제발.
오! 음, 이번에는 또 어려운 거 뭐가 있을까?
엄마, 추워. 추워, 문 닫아. 추워.